위싱 第五天 여행 다섯째 날입니다. 오늘은 옥룡설산에 가는 날이고요.
마오. 얘도 마오. 얘도 마오. <laughs> 마오.
아니 마오가 <laughs> 마오 마오.
마오. 어, 진짜 비싸다. <laughs>
여기가 고산지대라서 이게 금방금방 숨이 차서 이게 꼭 필요한데요. 이거는 패키지에 줬는데 안 그러면 사갖고 와도 돼요. 한 개에 한 십팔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이거를 이렇게 뜯어서 얘를 뜯은 다음에 얘를 뜯은 다음에 뭐 다 여기 얘를 떼가지고 요 거기 구멍에다가 얘를 넣는데 넣을 때 작은 게 위로 가게 해서 콧구멍 집어넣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아, 된다. 딱, 딱 소리 난다. 코로 숨을 들여마시래. 근데 뭐가 막 라라라라라라 하진 않아. 어, 한결 낫다 진짜. 저희 이제 마오니오핑까지 가야 되는데 마오니오핑 또 높아서 또 이거 타고 옮기 이동한다고 하네요. 일일 투어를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.
야, 이거 사파리도 같이 있었어? 사파리도 사파리 코스. 사파리 코스.
어쩜 좋아. 와, 역대박.
이 산속에는 <laughs> 귀신의 웃음, 울음소리가 들립니다. 저 귀신은 한국에서 왔나봐. 와, 쩐다 쩔어.
앞에서 쳐다본다, 앞에서 쳐다봐.
아, 너무 웃겨. 아, 너무 웃긴데 너무 무서워. 아, 봐봐.
왜?
이제 끝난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끝나잖아. <laughs> 어떡해. 진짜 저승으로 가는 건가 봐. 탄지 삼십 분도 넘었어.
삼십 분도 아직 안 됐어. 아, 근데 숨차다, 진짜. 지금 가만히 있는데.
아, 진짜. 아무것도 안 나와, 이제. 아무것도 안 나와, 지금.
벌, 벌써 다 썼어?
아, 너무 과음했나봐.
응.
아. 저기, 봐봐.
애, 애기, 애기도, 애기도 지금 가는데.
이제 저기, 안개 속으로 가면 이승이 끝날 것 같아.
응. 응. 기도해, 그지.
저기 이제 하승, 하정우가 첫 번째 관문으로 가야 된다고.
응.
첫 번째 관문부터 지옥행이야. <laughs> 첫 번째가 뭐지? 거짓말 저건가? 저희 탄지 이십 분 넘었어요.
<laughs> 어, 여기, 여긴 진짜 무섭다.
와, 이거 진짜 너무. 아, 여기 진짜 너무 심했어.
어.
어떡해. 손 떨려.
여기는 뭐 창도 없고 이러니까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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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이게 창문이 아닙니다, 이게.
아, 너무 무섭다, 여기. 그 와중에 사진 찍어.
창도 없고 이러니까. 어, 이거 진짜. <laughs> 토니야, 어떻게? <laughs>
Oh shit. 이 어, 짜증나.
十二点半见。
哎，来这边，这边，
我们随便逛逛一逛了哦。
从这边。
啊，然后十二点半到这里。
哎，对。
저희는 옥룡설산에 왔는데요. 옥룡설산 꼭대기까지는 못 올라가고 여기는 마오니오핑이라고 합니다. 마오니오가 우크, 야크, 야크가 마오니오인데 거기 여기 야크들이 살고 있대요. 그래서 여기에 야크를 조심하라고 써 있어요. 야크는 사람을 해칠 수도 있다고.
근데 야크보다 더 무서운 게 야크 똥인 것 같아요.
네.
굉장히 많아요.
정말 곳곳에.
왼쪽에 사, 사냥.
그리고 저기에 천오백 미터 정도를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좀 많이 처집니다. 체력을 잘 관리하시면서 여행을 하시기 바랍니다. 저기에 보이는 사원은 티벳 사원이라고 하네요. 예쁘다. 저는 낙오자입니다. <laughs> 저는 고산병이 있어서 <laughs> 실려 내려왔습니다.
이미 산소 한 통을 썼어요.
<laughs> 배가 부르도록 산소를 마셨습니다. 아, 근데 나도 가고 싶다. 저 둘.
<laughs> 세상 안 친해. 그, 같은, 같은 룸메인데 세상 안 친해.
아, 너무 웃긴다. 앞만 보고. <laughs> 앞만 봐.